동생분은 아직 찾고 있는 중입니다.
빨리 찾아줘.
네, 어머니 가고 있어요.
집으로 들어가는데
다녀왔습니다.
느려 터져서는 빨리 밥해. 집구석에서 내 아들 돈이나 축내고 있고.
제가 모은 돈도 있어요.
어디서 말대답이야 버릇없기는.
당신 생일이라고. 그럼 엄마한테 감사해야지. 시어머니가 당신의 유일한 엄마니까.
내 생일 케이크인데.
이거 너 먹어.
돈도 못 버는 게 생일은 무슨 여러 가지 한다.
이걸 반찬이라고 했어?
왜 저런 애한테 발목 잡혀서.
걱정 마세요. 요즘 새로 만나는 여자예요. 돈도 좀 있고.
꽉 잡아 아기라도 가져.
무슨 소리야, 지금?
얹혀 사는 주제에 먹여주고 재워줬더니.
집안일 하라고 회사 관두라고 하셨잖아요.
네 꼴을 봐. 지금 네가 어떤지. 나가고 싶으면 저기 문 있으니까 나가. 필요 없으니까. 그런데 넌 가족도 없고 돈도 없고 갈 데가 있는지 생각해봐. 주제 파악을 해야지. 어, 자기야, 갈게.
가지 마요.
저리 가.
흐.
대신그룹 회장실.
아, 갑자기 왜 이러지?
회장님, 동생분을 찾았습니다.
동생을 만나러 가는데
여기가 확실하지? 모발 검사도 했어?
네.
조심해요.
떨어지는 화분을 피하려는데 집에서 눈을 뜨는데
아, 머리야.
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.
이건 누구야?
이제까지 처자고는 너 때문에 돈을 얼마나 쓴지 알아? 아,
뭐 하는 거야? 우리 엄마한테. 아. 가만히 안 둬. 아.
괜찮아?
뭐야 이것들은?
얘 괜찮아?
내가 누구지? 흠. 당분간만 여기서 지낸다.
대신그룹 면접장.
내가 전에 지원한 건가?
뭐야? 사장님이 여기 왜?
부장님, 경력사원 채용 어떻게 할까요?
아, 비밀 감찰이구만. 바로 합격시켜.
그 얘기 들었어? 본사 사장이 사원 중에 있대. 저 사람 같은데.
안녕하세요. 김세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지민입니다.
맞나 보네. 이거 드세요. 시찰하러 오신 사장님이시죠?
내가 거짓말 한 게 아니니까 뭐 즐기지 뭐. 그래, 잘 먹을게. 저기도.
오늘 너무 예쁘다. 가방 새로 샀어?
생일 선물로 받았어.
나도 그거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더라고. 요즘 불경기에 우리 회사 직원이 너무 많지.
아, 이거 가지실래요?
뭐 하는 거야?
너 내가 누군지 몰라?
괜찮아?
소란 피우지 말고 이거나 제대로 해. 고객 목록 다 외워야 할 거야.
이벤트 날.
네가 왜 거길 들어가?
내가 왜 여길 들어가냐고.
너 사장님한테 무슨 짓이야?
사장님, 안녕하세요. 올해 저희 회사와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분이 사장님이라고요?
그래, 이분이 우리 사장님이셔.
그때 기억이 돌아왔다.
죄송합니다.
넌 해고야.
들어가시죠.
동생분이 이제 의식을 찾고 일반 병실에서 치료 중입니다.
병원에 가요. 가죠.
엄마 저거 형수 아냐?
저런 비싼 차를.
병원에서 만난 두 자매.
거긴 왜 가려는 거야?
정리하고 오려고. 그래도 내가 몇 년간 살았던 곳인데.
기어이 집으로 돌아가는데.
네 차키 내놔.
무슨 소리예요?
가증스럽기는 내가 다 봤어. 네 회사에 갔다가 다 봤어.
오해예요.
오해는 무슨, 우리가 못 봤으면 지 혼자 차 타고 다니겠지.
왜 이러세요?
먹여주고 재워준 값 내놔.
제가 왜 돈을 드려야 하나요?
몇 년이나 우리 집에 붙어서 먹고 놀았어. 결혼할 때는 빈손으로 와서는 헛소리 말고 내놔. 이게 돈을 밖에다 숨겼구만. 회사 가서 개망신을 줘야 정신 차리지.
회사에서 회의 중인데 낯익은 두 사람이 들어오네요.
돈 빌리고는 갚지 않는 이지민이 나와.
어디서 남의 돈을 떼먹으려고. 어디서 우리 아들 번 돈을 다 쓰고 멀쩡하게 회사 다닐 수 있을 것 같아?
엄마 저기 있어요. 나와 나와. 돈 안 내놓으면 회사 다니기 힘들 거야.
돈이 필요하면 스스로 일을 해야지.
우리 집에 살려면 너도 돈을 내야지.
집에서는 가정부처럼 일 시키고 돈도 뜯어냈다는 말이지?
네, 과장님.
너 무슨 사고 쳤어? 우리 고객사에서 너 해고시키지 않으면 계약 해지하겠다는데? 어쨌든 너 해고야.
네.
헛소리 하지 말고 돈이나 내놔. 우리 집에 얹혀 산 주제에.
너희가 나한테 한 협박 괜찮을까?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
뭐야 이건. 어머.
계약건으로 집에 머물고 있는데.
오케이. 오늘 대신그룹이랑 큰 계약건이 있어. 계약서 수정해 달라고 하네. 나 잠깐 다녀올게.
빨리 갔다 와. 뭐야, 벌써 왔어. 대신그룹 사장인가 보지?
기사님 들어오세요.
잠깐만, 들어가서 할 일 있으니까 문 열어.
일하러 온 건가?
일하는 아줌마인가 보지.
자신감이 넘치는데.
이렇게 해서 대접해드릴 수 있겠어? 요즘 아줌마들은 왜 이렇게 일을 못해? 저리가, 내가 할 테니까.
아줌마가 과한데?
계약 성사를 위해 요리를 하는 건가요?
아줌마는 어디 갔어? 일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 향수 뿌렸어? 누굴 꼬시려고?
누군지 모르겠지만 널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.
감히 내 기분을 망쳐? 넌 해고야. 이건 평생 일하면서 갚아.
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사장님, 이 여자가 그림을 망쳤어요. 배상해야 해요.
사장님 건데 무슨 배상을 해요? 난 운전기사라고요.
사장이라고? 얼굴이 똑같은데.
무단 침입으로 고소하고 그림값 배상해 계약은 없던 걸로 하지.
사장님, 제 말 좀 들어주세요. 사장님.
한편 두 자매는
언니, 내가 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어. 잠깐 출장 가 있는 동안 이 프로젝트만 네가 맡아봐. 내가 다 도와줄 테니까.
다음날 회사.
사장님, 오늘 오후 회의 있습니다.
알았어요. 아,
죄송해요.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시면 안 될까요?
괜찮아요. 별일도 아닌데.
어, 다른 사람인데? 전 부인이랑 사장이랑 똑같이 생겼어.
장난해. 걔가 어떻게 사장이 돼?
손목에 흉터 있는 거 내가 봤어. 전에 다쳤다고 했잖아.
맞아, 손목이야.
좋아, 다음 주 행사 때 내가 밝혀내겠어.
회사에서는
어, 다음 주에 오는 거야?
윤 교수만 만나고 오면 돼.
사장님, 손님 오셨습니다.
내가 이 가짜를 다 폭로할 거야. 다 준비됐어.
새 상품 출시 날.
여러분들에게 중대 발표를 하겠습니다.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은 사장님이 아니라 사장인 척 흉내내고 있는 사기꾼입니다. 사장이 아니라 가정주부 이지민.
제가 저 여자의 전남편입니다. 이 여자의 손목에는 큰 상처가 있죠.
왜 무서워? 이 사기꾼아? 없어.
그 전날 밤.
내가 기자회견에서 이 가짜를 폭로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.
이제 내 차례인가? 그동안 내 동생에게 무슨 짓을 한 거지? 가정폭력, 불륜.
아, 아니에요.
제 동생을 소개해드리죠. 어렸을 때 잃어버린 제 동생입니다. 앞으로 나와 함께 대신그룹을 이끌 겁니다.
여보, 저 여자가 유혹한 거야. 난 당신밖에 없어.
필요 없어.
넌 이제 이 바닥에서 일할 수 없을 거야. 너도.